자, 구스필 패딩 사이즈 선택 방법. 첫 번째로 기준은 가슴 둘레입니다. 사이즈 가이드에 보면은 추천 사이즈 가이드가 나오거든요. 우리 강아지 가슴 둘레가 44다 그러면 그 44 사이즈 맞는 사이즈를 고르시면 돼요. 사람도 그렇고 강아지도 그렇고 일단 모든 옷의 기준은 가슴 둘레예요. 그런데 등 길이가 길거나 짧다 보면은 허리가 남거나 모자라고 하기 때문에 보기가 안 좋거든요. 그래서 두 번째 사이즈 선택 방법에서는 등 길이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 특히 이제 등 길이가 길고 다리도 긴 강아지의 경우에는 가슴 둘레보다는 등 길이에 더 맞춰서 사면은 가슴 둘레 남더라도 옷이 편하게 입힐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다리가 긴 견종 같은 경우에는 등 길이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는 게 편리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말티푸인데요. 다리가 길어요. 애들은 다리가 길고 등 길이가 길어 보이는데 실제로 그 이유가 뭐냐면 가느다라 해서 그래요. 그러니까 가슴 둘레에 맞추면 등 길이가 짧아지는 현상이 오죠. 그래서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가슴 둘레가 있으면 한 사이즈 큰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체형과 다르게 털찐 애들이 있어요. 그래서 둘레가 큰 애들, 대표적으로 비숑 프리제, 뽀메, 등 길이가 길고 다리 길이가 긴 아이들 뿐만이 아니라 털찐 아이들도 한 사이즈 또는 두 사이즈까지 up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한 사이즈, 두 사이즈 up을 하게 되면 어떤 우려가 있냐면 아랫배 길이도 역시 같이 길어지기 때문에 남자아이들은 쉬아가 묻는 경우가 좀 있을 수 있죠. 한 사이즈, 두 사이즈 up했을 때 쉬아가 묻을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 주셔야 됩니다. SSOOOK 모자, 구스필 모자 고르시는데 애로사항이 많으신가요? 저희는 모자 사이즈 호칭을요, 옷 사이즈하고 동일하게 개발을 했습니다. 구스필2가 먼저 나왔는데요. 이 모자 사이즈 동일하게 분리를 해놓은 게 구스필 3 제품입니다. 저희는 기본적으로는 같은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고요. 머리가 좀 작다 그러면 한 사이즈 작게, 그리고 하이바일 경우 한 사이즈 크게 이렇게 하는데, 주의하실 부분이 모자 사이즈를 한 사이즈 작게 할 경우에는 둘레만 작아지는 게 아니라 길이도 작아지기 때문에 모자가 좀 짧아질 수가 있습니다. 이 모자 제품은 구스필 3 제품의 아이덴티티 버튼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과 이 모자의 스냅 버튼 부분을 연결하시면 구스필 2와 같이 연결이 되고요. 넥라인 있잖아요. 넥라인으로 쑥 뒤집어 씌워주시면 저희가 원하는 핏이 딱 나오게 됩니다.